허가초과 항암요법은 일반적으로 적응증 외 항암요법을 의미합니다. 이는 특정 항암제가 식품의약품안전처 혹은 다른 규제기관의 공식 허가를 받은 적응증 이외의 질환, 용량, 방식 등에 대해 의학적 판단에 따라 사용하는 것입니다. A라는 항암제는 폐암 치료에 허가받았지만 의학적 근거가 있는 경우 의사가 이를 위암 치료에 사용하는 것이나 허가된 용량이 아닌 고용량 혹은 저용량으로 투여하는 경우, 그리고 정맥주사용으로 허가되었지만 경구용으로 사용하는 경우 등이 해당돼요. 허가초과 항암요법이 사용되는 이유는 기존에 허가된 치료가 없거나 효과가 낮을 때 의학적 근거가 있는 허가외 약물 사용을 고려하는 새로운 치료 전략으로 볼 수 있고, 환자의 상태, 유전자 변이 등을 고려해 더 적합한 치료를 선택할 수 있도록 개별 환자 맞춤 치료를 하기 위해서라고 볼 수 있어요. 아직 허가 전이라도 논문이나 해외 임상 지침에 근거해 사용될 수 있어요. 허가초과 항암요법은 의학적으로 꼭 필요한 경우에 한해 충분한 과학적 근거와 환자 동의를 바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치료 전략이에요. 다만 보험급여 여부와 관련해 경제적 부담이나 법적 윤리적 고려사항이 따르므로 병원 내 다학제 협의를 통해 신중히 결정됩니다.